아무도 안 오신 거지. 자, 갑니다. 이번에는 전우치 4명이면 되게 재밌었을 건데 전우치가 3명이네요.
주사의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행전 보고 들어갈게요. 자, 54땅 천치 10무탈 80, 90회방, 마지막은요 1000방 85 카드론. 자, 도파티님은요 10무탈 80, 그리고 54땅 천치 블랙홀 248 60공방. 야, 도로치 카드랑탈 50, 그리고 10무탈 80, 70 천치, 마지막은요 렘바 한 번 더. 자, 아니면요 54땅 천치, 그리고 50공방.
더블 12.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3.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더블 10.
자, 렘마 두 개 만들고 시작했습니다. 자, 렘마 한 번 더. 아니님은요 54땅 천치, 그리고 50공방 요배 월급 3배, 마지막은 81점치 2배. 오, 예전에 흑염룡의 반지 이건 되게 인기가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건배는 진짜 통행료 면제 엄청 좋다고 느껴졌는데 왜 이렇게 요배 같은 경우는 이게 그렇게 좋다고 느껴지지가 않네요.
랜드마크
많은 분들이 얘는 좋다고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아, 다음 판도 있으니까. 네, 이게 기다리시는 시간들보다 그냥 게임을 한 판 하고 다시 기다리고 있는 게 훨씬 낫거든요.
랜드마크
그거 카카오톡에 얘기해 주셔야 돼요. <laughs>
더블 10. 포춘 카드 더블 10.
야, 여기에 해곰에, 야, 해곰에 딱, 야, 해곰에 신보조 달면 정말 전우치 무섭겠다. 와.
블랙홀 발생.
이게 카톡 게임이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주열님께서 푸슈는 당근 랑템 아님 다른 캐릭이면 역트가 나와있듯. 자, 이게 이거 얘기 잘해주셨어요. 제가 이거 얘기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 얘기를 왜 하고 싶었냐면요, 푸슈랑 얘랑 역투가 더 좋은데 이걸 왜 쓰세요?
11.
분명 이런 분 있으실 것 같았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보면은 추가되어 있는 문구 중에서 하나를 보시면은 푸슈에 더블 유지.
더블 유지라고 적혀 있어요. 굳이 왜 행템 설명에 더블 유지라고 적어놓고 이걸 어떻게 보면 조금 2회 제한 옆에 적으면서 이게 보게끔 만들어 놨냐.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여트는요, 발동이 되고 나면 참고로 턴이 종료되는 행템이에요. 한마디로 모든 땅이 턴이 종료되는 행템. 단 예정된, 그러니까 지금 팝아업 이런 것들은 한 번 더 써줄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더블 유지가 된다는 말은요, 주사위를 더블이 유지됐을 경우 참고로 3더블로 무인도에 가거나 아니면 순초로 끝까지 턴의 마지막까지 가서 스킬을 터트리거나 턴이 끝나고 주사위가 제한된 마지막까지 주사위를 계속 던진다는 뜻이거든요.
랜드마크 랜드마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만약에 55 미라에 있는 카라신전 자체에 땅이 있어요. 그러면 저기에서 반테를 터트려서 내 땅에 갔을 시에 여러가지 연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요, 더블각으로 생각을 하고 쓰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랑이랑 쓰면 훨씬 좋아요. 비영랑이 좋으면 확실히 좋아요. 근데 랑이랑 안 쓸 경우에는 저게 구데기는 아니더라도 확실하게 별로라는 얘기는 맞아요. 제가 써보니까 느끼는 건데 별로라는 개념보다 확실히 좀 쓰기가 안 좋았어요. 2회 쓰고 나면 뭔가 좀 아쉬웠어요. 자, 저 그림자.
4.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관광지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라는 뭐가 좋냐면, 라는 생각해봤을 때 비영랑이 나오기 전까지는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비영랑이 나오고 나니까 뭔가 모르게 좀 너무 단조로운 캐릭터 같아요. 왜냐면 지금 비영랑 버프가 라거든요. 라 건장이거든요. 지금 썼을 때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캐릭터들이 지금 라를 쓰고 있거나 다름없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쓰고 있는 게 비영랑이 라 버프를 들고 있기 때문에 라의 건장, 결국은 라의 주스킬을 쓰는 방식이 비슷해요.
11. 카드를 보관합니다.
단지 페인트 이외 거기에다가 지금 스킬까지 많이 더 들고 있어서 훨씬 좋아 보이는 거지, 지금 쓰고 있는 게 버프가 빠지고 나면 참고로 지금 쓰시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 들 거예요. 라도. 단 페인트는 없어진다고 생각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뭐 좀 후렴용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방어에 조금 더 보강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옵책 같은 경우는 다음 방송 끝나고 나서 친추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My turn.
자, 더블 신발 신전 그림자 만들고,
My turn.
자, 8? 9인데 이거?
이럴 수가.
오케이. 자, 벌써 터지고. 야, 힘들게 터졌는데 그림자는 안 터졌어. 그죠?
12.
자, 신참 떡볶이에요? 신천 떡볶이에요? 혹시?
블랙홀 발생.
자, 비누님께서 라의 해곰 말고 챔곰 아니면 각대곰은 어떻나요? 근데요, 해곰, 챔곰, 각대곰 이 세 가지 행템이 다 스킬이 통행료는 올리는 게 똑같는데 스킬이 다 틀려요. 어떻게 보면 챔곰은 인수하실 때 비용이 조금 늘어나는 편이고, 해곰은요, 참고로 자물쇠 땅의 면제를 무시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리고 각대곰은 어떻게 보면 뭐 대출 그 통행료 비용이니까 뭐 증가형이니까요. 결국 세 가지 다 그냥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해곰의 신보수업을 달지 않은 한 세 가지의 스킬은 제가 생각했을 땐 거의 비슷한 것 같으니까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자, 그러면 디오스 신전.
11.
야, 확실히 전우치랑 게임을 하니까 좀 오래 걸리네요. 자, 여기에서 지금 누가 빨리 철발을 다 빠진 상태에서, 잠시만, 이분 헬멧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야, 이분은 그냥 아예 그냥 깡으로 왔네요. 깡으로 왔어. 헬멧도 안 들고 와. 그냥 아예 딱 만들어라. 그냥 그걸 하겠다 이런 생각이네. 야, 찍혀라! 찍혀! 50! 야, 이거 이렇게 내 땅 갔을 시에 점건의 스킬이 쓸 수도 있는 거. 루시드 아직까지 쓸만하나요? 루시드 계열은 아직까지 쓸만해요. 좋아요. 루시드 계열로 연승 많이 하셨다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특히 루시드 계열 자체가 지금요, 초건이랑 카드론이랑 뭐 기타 여러가지 그 중에서 고정되어 있는 그 메타는 기본적으로 뭐 리그 가셔도 꿀리진 않아요. 뭐 비용량이 워낙 많아져서 그렇긴 하지만 그렇게 꿀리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요즘 정펀 많이 씁니다. 루시드의 정펀 쓰시는 분들 한번 붙어보세요. 정말 짜증납니다.
포춘 카드.
어떤 거요? 어제 영상 어떤 거요? 요즘은 정펀이 대세예요. 정펀. 페인트 플러스 그리고 비펀바. 참고로 비펀바를 조금 좀 업그레이드 시켜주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거 정펀이 좋거든요. 정펀, 비펀바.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크라우스가 조금 저는 같이 써보려고 했거든요. 좀 감옥 속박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니까.
그림자.
2. My turn.
그림자 좀 펴라. 자, 웬만하면 자산전에서 지금, 누구예요? 이분들, 개파티님이랑 이분들이 지금 큰 땅에 그림자를 불러서 대출시키지 않는 한, 이번 판이 3턴밖에 안 남았으면 웬만해서는 자산전으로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아요. 자, 참고로 저는 지금 푸슈 한 번 남았거든요. 이 푸슈를 각 잡을 거예요. 이제부터. 푸슈를 쓸 거예요. 써서 그림자로 이제 자산을 마지막으로 자리자금 만들어놔야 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치들이 이렇게 많은 상황에서는, 자, 갑니다. 자, 이제 푸슈 쓸게요.
더블 12. 이럴 수가.
자, 한 명.
My turn. 10.
자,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아, 마무리 지으려 했는데. 자, 자산 마무리 지으면 딱인데. 자, 위험해요. 오, 야, 이거고. 자, 한 턴 더 남았는데 지금 80배 공격하게 되면, 야, 누가? 철바 없고, 아, 이거 저분이 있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더블
자, 위험해, 위험해. 개파티님이 좀 위험해. 지금.
포춘 카드.
괜찮아요. 어차피 저 땅에 가서 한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My turn 발생. 8.
야, 파주신전 저기에, 아, 진짜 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걸려야 돼.
더블
무조건 내가 걸려야 돼.
블랙홀 발생.
내가 걸려야 돼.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와, 씨, 다행이다.
블랙홀 발생.
아니, 아니, 여기 40억 가면 안 돼. 야, 저거 막어.
포춘 카드.
내가 왠지 모르게 좀 불안하더라고요. 아, 분명히 한 명이 또 저렇게 통행료 빌런으로 통해서 자산전에 분명히 주려고 갈 거라는 줄 알았어.
4.
봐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자산 빌런들. 응. 예상했던 판이었어요. 응.
이분들 왜냐면 한 분들이 문제가 아니라 저 두 분들 중에서 분명히 한 분이 끌려갈 거거든요. 한 분은 철바 안 들고 오셨고 한 분은 제가 봤을 때 비펌 들고 왔거든요. 이 두 분 중에서 분명히 한 분이 아무나 끌려가가지고 저 자살 빌런 할 줄 알았어요. 줄 줄 알았어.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저 땅 왠지 견제가 들어가기 전에 분명히 저 땅에 80배에 뭔가가 한 명 끌려 들어가가지고 자산전으로 끌려가가지고 제가 분명히 질 것 같은 그런 느낌 딱 들었어. 자, 수고 많으셨어요. 개파님 수고 많으셨어요. 전에 만약에 그 자물쇠 보조업에 해곰 들고 갔다. 야, 몇백억 되겠는데 이거? 한 800억, 900억 되겠네요. 잠시만요. 점수 몇 점 갖겠다고요? 98만 점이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할 말은 없어요. 잠시만. 쩝. <laughs> 틀었어요. 방금 알았네. 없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자, 저격방 들어갑니다. 이번에는.